샬롬! <laughs> 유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귀하고 복된 주님의 날이에요. 우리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 모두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주부터 대림절이 시작됐어요. 대림절 1주 잘 보냈나요? 스티커북 읽고 또 붙이고 꾸미면서 잘 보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우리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했어요. 우리 대림절 둘째 주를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쁜 촛불 두 개 켜고 예배 자리로 나아가 볼게요. 자, 그럼 우리 찬양 율동하면서 한번 신나게 출발해 볼까요? Music start!
반짝반짝 트리 위에 걸린 선물보다 빨간 옷에 하얀 수염 멋진 산타클로스보다 훨씬 중요한 사실이 있죠. 우리가 사랑하는 아기 예수님. 기억해요 오늘은, 기뻐해요 오늘은, 아기 예수님이 땅에 오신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해요 오늘은, 사랑해요 오늘은, 아기 예수님 내 맘에 오신 메리 크리스마스.
펑펑펑펑 하늘에서 내린 흰 눈보다 하하호호 재미있는 게임 친구들보다 훨씬 중요한 사실이 있죠. 우리가 사랑하는 아기 예수님.
기억해요 오늘은, 기뻐해요 오늘은, 아기 예수님이 땅에 오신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해요 오늘은, 사랑해요 오늘은, 아기 예수님 내 맘에 오신 메리 크리스마스. 캄캄한 밤 별을 따라 동방박사 따라가요. 하늘의 별 빛나고 목자들이 찬양해. 아기 예수님 오신 오늘 모두 모여 찬양해요. 온 세상 기쁜 소식을 모두 듣도록 소리로 찬양해. 모두 모여 찬양해요. 온 세상 기쁜 소식을 아기 예수님 오신 기쁜 오늘. 캄캄한 밤 별을 따라 동방박사 따라가요. 하늘의 별 빛나고 목자들이 찬양해. 아기 예수님 오신 오늘 모두 모여 찬양해요. 온 세상 기쁜 소식을 모두 듣도록 소리로 찬양해. 모두 모여 찬양해요. 온 세상 기쁜 소식을 아기 예수님 오신 기쁜 오늘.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이 시간 우리 마음 모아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드려요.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마음 모아 기쁨 가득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들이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보내는 동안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아기 예수님 찾아와 주시고 또 기쁨으로 기대하는 마음, 또 소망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오늘도 귀한 말씀 듣길 원해요. 두 귀 쫑긋, 두 눈 반짝, 마음은 활짝 열고 주님 주신 말씀 잘 듣고 예쁜 열매 맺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삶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참 좋은 말씀, 참 좋은 말씀 들려주세요. 두 눈은 반짝, 두 눈은 반짝, 마음은 활짝, 마음은 활짝 준비됐어요. 오케이. 말씀 들을 준비된 친구들 오케이 해주세요. 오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이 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입니다. 오늘의 말씀 목사님이 읽을게요. 우리 친구들 귀 쫑긋 하고 들어주세요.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누가복음 2장 4에서 5절 말씀입니다. 띵동! 우리 친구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도착했어요. 우리 오늘은 어떤 말씀일지 목사님하고 같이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게요. 아주 오래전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구원자를 보내주실 거라고 예언했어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거예요. 우리를 위해 구원자가 오실 거예요. 메시아 기다립니다. 우리를 다스릴 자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선지자들이 전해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그리스도를 기다렸어요. 1년, 2년, 3년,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로마의 왕 가이사 아구스도가 모든 사람에게 고향으로 가서 호적을 하라고 명령했어요. 우리 요셉과 마리아도 호적을 하러 고향으로 출발했어요. 호적은 자신이 태어난 곳에 가서 이름도 말하고 나이도 말하고 또 내 가족에 대해서 알려주는 거예요. 요셉도 마리아와 함께 출발하려고 하네요. 우리 요셉과 마리아의 고향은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이에요.
마리아, 우리는 베들레헴으로 가야 돼요. 네, 요셉, 알겠어요. 먼 길을 가야 하는데 뱃속에 있는 아기가 힘들지 않을까 걱정이에요. 요셉, 걱정 말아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예요. 마리아의 뱃속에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자라고 있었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길을 떠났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무사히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내가 얼른 쉴 곳을 찾아볼게요. 요셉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여관을 찾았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호적하러 베들레헴에 내려오는 바람에 쉴 곳을 찾기가 어려웠어요. 똑똑똑 한 여관에 도착해서 문을 두드렸는데, 어떡하죠? 저희 여관에는 빈 방이 없어요. X, 다른 곳을 찾아가세요. 아, 저런, 어떡하면 좋지? 요셉은 다른 집을 찾아가기로 했어요. 똑똑똑. 빈 방 있나요? 사람들이 많아서 빈 방이 없어요. 아기를 낳을 곳이면 어디든 괜찮아요. 제발 부탁드려요. 그 가축들이 있는 곳밖에 없는데 거기도 괜찮겠어요? 소하고 양이 있는 곳인데. 아, 상관없어요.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요셉과 마리아는 이 주인집이 내준 가축이 있는 마구간으로 가기로 했어요. 괜찮아요. 그곳으로 가겠어요. 마리아가 아기를 낳았어요. 아주 멋진 왕궁이 아니라 낮고 낮은 양과 말이 사는 가축들이 사는 이 마구간에서요. 말들 먹이를 놓는 구유 위에 우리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요셉과 마리아는 정말 기뻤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리아는 깨끗한 천으로 아기를 감싸고 구유에 눕혔어요. 아기 예수님은 유대 땅 작은 마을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와, 우리 오늘 말씀해 보니까 우리 예수님이 낮고 낮은, 그 뒤에 보이죠? 마구간에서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것을 보았어요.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가장 낮은 곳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우리를 위해 구원자로 오신 우리 아기 예수님께 감사하며 기쁨으로 우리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세와 같이 약속할까요? 하나님, 저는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이렇게 낮고 낮은 곳까지 오신 것을 감사하며 기쁨으로 기다릴래요 하는 친구만 반짝반짝. 그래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대요. 믿는 믿음으로 한 주간 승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드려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의 가장 낮은 곳에 아기 예수님으로 태어나셨어요. 늘 우리를 위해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번 한 주 동안 대림절 2주를 보낼 때 우리를 위해 낮은 곳으로 임하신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들었습니다. 최고! 우리 친구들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지난주부터 많은 친구들이 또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온라인으로 드리는 친구들이 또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 아무쪼록 건강 조심하고요. 또 우리 친구도 있는 자리에서 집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교회에서 드리는 거랑 똑같이 그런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 예배 자리에 나오길 소망합니다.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지내고요. 대림절 2주 보내는 동안에 목사님하고 같이 그 스티커북 열심히 하면서 또 말씀 묵상과 또 기도하면서 이렇게 우리 의미 있게 대림절을 보낼 수 있길 바랍니다. 목사님 많이 보고 싶지만 마음으로 보고 있어요. <laughs> 그래요. 우리 친구들 건강한 한 주 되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축복 기도함으로 예배를 마쳐야 되겠죠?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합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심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기다리길 소망하는 유아부 친구들, 선생님, 승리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